그냥 놓으면은 그건 사모님 마음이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동안 오랫동안 보관해뒀던 고추를 지금 뿔 따고 있어요. 뿔을 따서 방아를 찧어서 냉동시켜 놓으려고 합니다.
들이 많아. 여기하게
야, 이게 후갈 무렵부터 이게 고추가 계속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내내 따서 말린 거의 무농약인 그런 건고추가 되겠습니다. 건고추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또 이거를 냉동으로 보관해 두는 게 더 신선할 것 같아 가지고요.
몇 년 심으면 안 되고 1년
오늘 여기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한 7개 정도 넉넉하게 7개 정도 되는, 이 정도면 얼마야?
아니, 냉동사는 그냥 아니 냉동면 좋지.
어쨌든 100근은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박 사장 집에 가려면 싸서 안 돼.
이거를 오늘 뿔을 따려고 합니다.
싸서.
그래서
너무 싸.
건고추를 우리가 이제 뿔을 다 따서 이렇게 방아를 찧으려고 하는데요.
아니 3,000원씩밖에 못 받아. 거기. 일찍만.
이제 김장도 다 끝나고 또 새로운 햇고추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집도 면천상에도 싸고.
그래서 올 한여름에 이제 7월 말 8월 초 이때쯤 되면 이제 건고추를 사람들이 햇고추를 이제 사 먹게 될 텐데요.
대동마대 500원. 사장 가서 거기서
지금 이거를 이제 방아를 찧게 되면은 이제 고춧가루가 되겠죠? 그래서 고춧가루로 드실 분들은 이제 여러분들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호들랑 하지 마.
늦게 딴 고추기 때문에 크기가 좀 작습니다.
내밭에다 해갖고 위에 뭐 골치 아픈 얘기 들으려고 그래요.
크기가 작아요. 아주 잘 말랐어요.
헐라면 힘들어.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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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또 많이 잘나면은 사람 얻어서 해도 돼요.
이거를 이제 찬바람이 나기 시작할 그 무렵에 고추를 땄기 때문에요.
사람 얻어서 해도 된다고.
이게 거의 병도 없고 굉장히 고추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건조기로 말리고 햇빛에 또 말린 다음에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싸니까. 3,000원.
이제 뿔 따서 이제 방아를 찧어서 냉동실에다가 보관을 할 거예요. 저온 저장고인데 지금 영하 3도로 마늘을 보관하고 있거든요. 거기에다 같이 이제 보관해 뒀다가 필요하신 분께 가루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